안녕하세요. 저희는 추잡맨!
추잡맨!
네, 오늘은요 저희가 독일에 살면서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저희의 생활비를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예!
이쪽에 사진이 보이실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월세는 육백 유로입니다. 어, 사실 이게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이 혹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실 것 같은데요. 방이 하나예요. 원룸에서 저희는 셋이서 삽니다. 어, 이게 어, 왜 이렇게 됐냐면 이제 독일에 처음에 와서 집을 구해야지 독일에 있을 수 있잖아요. 이제 집을 있어야지 학교도 갈 수 있고 비자도 받을 수 있는데 저희가 집이 너무 안 구해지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난민들이나 이제 이민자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집을 구하기가 지금 독일에서 엄청 힘들어가지고 저희 아시는 분들께서, 어, 좀 도와주셔서 이제 일단 어쩔 수 없이 집이 있어야 되니까, 어, 원룸에서 살기로 하고, 그리고 바로 이제 이사를 가려고 했는데 그냥 저희 가족이 좀 특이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어, 생각보다 이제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 괜찮아요. 이렇게 셋이서 살아도. 그래가지고 저희는 계속, 어, 팔 개월 동안 원룸에서 셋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전기요금은 이십사 유로입니다. 이게 매달 바뀌긴 하는데요. 어, 독일은 전기요금이 딴 나라에 비해서, 한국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비싸다고는 들었는데, 어, 원룸에서 살아서 그런지 저희가 예전에 살았던 집보다는 훨씬 저렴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통신료인데요. 통신료는 십팔 곱하기 이 두 명 해가지고 삼십육 유로가 나와 있는데요. 이게 왜 두 명밖에 안 나와 있냐면, 사실 그 저희가 그 이제 전화나 이제 와이파이가 처음에 왔을 때 좀 급해가지고 먼저 두 명 것만 그 시켰어요. 근데 지금 동생과 저가 쓰고 있는데 엄마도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엄마 혼자서 외출할 일도 거의 없고, 이제 같이 항상 가기 때문에 세 명께 별로 필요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두 명 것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십팔 유로가 오 기가의 와이파이에다가 전화 요금이 들어간 것입니다. 방송 수신료는 십칠 점 오 유로가 나오는데요. 이게 한 달에 십칠 점 오 유로인데 삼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어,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삼분의 일로 해가지고 한 달에 십칠 점 오 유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독일은, 어, 티비를 보든 안 보든 이제 티비를 보는 방송료를 무조건 내야 되기 때문에, 어, 저희도 거의 사실 안 보는데 이거를 냅니다.
그리고 다음은 와이파이인데요. 와이파이는 이십사 유로입니다. 어, 저희는 이제 와이파이를 중요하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일 비싼 걸로, 제일 좋은 걸로 해서 이십사 유로입니다. 애플 뮤직을 패밀리로 해가지고 십오 유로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은요, 이게 이십삼 곱하기 이는 저희 십팔 세 미만은 이제 보험료가 십팔 세 미만 중에서 가장 저렴한 이십삼 유로를 둘이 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엄마는 이제 십팔 세 이상이기 때문에, 어, 오십삼 유로를 내야 된다고 해서, 그래서 저희 두 명 거와 엄마 거를 포함해서 구십구 유로가 한 달에 나갑니다.
제일 싼 보험이에요. 그리고 다음에 식, <laughs> 다음은 식비인데요. 어, 저희가 이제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쌀을 먹잖아요. 저희가 먹는 쌀이에요. 더 따다. 근데 이제 독일에서는 빵이나 감자 이런 걸 주로 먹고 쌀을 사려면 한국 마트에 가야 되는데 한국 마트에 가면 돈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한국 마트를 한 번 아니면 많고는 두 번 가는데 이번 달에 삼월에는 한 번 정도 가서 어, 좀 싸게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침을 쌀로 먹지 않고 빵으로 바꿨거든요. 얼마 전부터. 그래서 좀 더 싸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총 합쳐서 얼마죠?
총 합쳐서 천백삼십칠 점 칠 유로입니다. 한국 돈으로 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정도. 네.
치요.
그리고 여기 엑스트라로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어, 주의 치과, 이 동생 치과인데요. 그 이제 십팔 세 미만은 그 치과 이제 뭐 교정?
보험. 아.
이 교정을 하는 게 이제 보험으로 다 처리가 된다고 해가지고 일단 내고 나서 그리고 그거를 어, 보험회사에다가 어, 신청을 해서 돈을 받는 거죠.
저희 보험은 왜냐면 싸니까. 근데 좀 더 비싼 보험은 이제 알아서 해주시는 거죠. 근데 저희, 저는 치과는 육 주에 한 번 가요.
네. 그리고 이 헌금은 이제 저희가 교회를 다녀가지고 이제 예배 때마다 헌금을 내는 거고, 쇼핑은 어, 사실 독일에 있으면서 그 옷의 패션이나 그런 게 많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추구하는 생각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왠지, 왜냐면 그 독일 친구들이나 이제 같은 반 친구들도 사실 뭐 패션에 되게 신경을 쓴다거나 그런 게 많이 없, 없는 것 같아서 그거에 점점 익숙해지다 보니까 저희들도 이제 패션에 좀 추구하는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희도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맨날 같은 옷, 맨날 제 옷만 입고 막 그러거든요.
맨날 같은 옷.
그래서 옷도 사실 두 달에 한 번 사러 갈까 말까? 그것도 엄마 혼자서 갔다 오는 거 정도인 것 같고요.
사도 삼 유로, 오 유로, 십 유로 안에서.
그런 것만, 그런 것만 사고, 그리고 삼월 달에는 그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 밖을 많이 못 나가서 쇼핑은 한 번도 없었고요. 그리고 엄마 교통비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저희 학생들은 일단 교통비가 공짜이기 때문에 매달 교통비가 나가는 게 없고, 그리고 엄마는 이제 이번 달은 나갈 수가 없었으니까 교통비가 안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한 달에는, 어, 팔십 유로 정도, 팔십육 유로 정도 교통비가 듭니다.
그리고 팔십육 유로. 근데 저희 엄, 저희 엄마는 아침 열 시 이후부터 쓸 수 있는 티켓을 쓰기 때문에 육십 유로? 육십오 유로 든다고 하네요.
네, 저희 이제 독일 생활에서, 어, 저희는 이제 세-, 교육비가 안 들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것 같고요. 어, 외식도 저희는 거의 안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인데 그것도 밥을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해서 나가는 게 아니고 어디 갔다 오는 길이나 아니면 뭐 귀찮을 때 밖에서 먹고 그러는데요. 어, 사실 왜 외식을 안 하냐면 사실 별로 만족을 할 수 있는 음식을 저희가 찾기가 어려워가지고, 어, 아직까지는 집에서 그냥 아시안마트 가면 이제 한국 음식 만들 수 있는 재료는 다 있으니까 그냥 집에서 맛있게 해먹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외식비보다 이제 아시안마트 같은 데 가서 사는 음식 재료비가 더 많은 것 같고요. 저희는 차도 없기 때문에 주류비나 이제 주차 그런 가격도 안 들고요. 그리고 뭐 여기까지 사실 이 천백삼십칠 유로가 굉장히 적은 돈이라고 저희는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어, 저희가 이거를 일부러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아끼려고 좀 생활을 하는 느낌은 저는 전혀 안 들고 살고 있는데 어때요? 좀 불만 같은 게 있나요?
네, 저, 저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네.
저희, 저도 사실 막 이거 사고 싶은데 뭐 못 사게 했거나 그런 거는 사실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통장을 이제 저희는 엔 이십육이라고 이제 온라인 뱅크로 이제 관리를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전화기에다가 어, 잔고 그런 금액이나 어떻게 빠져나갔는지가 제가 보고, 이제 저희 엄마는 그런 걸 잘 못해가지고 제가 보기 때문에 저는 핸드폰으로 이제 슈퍼 같은 데 가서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바로 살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용돈 같은 것도 저희는 안 받고 그냥 엄마 카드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그러니까 이렇게 적게 나온 게 사실 저는 놀라울 정도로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관리자시죠.
저, 제가, 제가 돈 관리하죠. <laughs> 네, 그러면 여기까지 저희의, 어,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독일 생활비를 여러분께 나눠봤고요. 이 영상이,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저를 사랑하신다면 구독!